자, 어제 방송됐던 티비조선의 대학가요제의 오 회 방송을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어제 방송 보셨습니까? 어제 방송도 나름 재미있게 진행이 됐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난주보다 더 많은 사람이 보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시청률이 더 떨어졌다는 그런 의미거든요. 어, 대학가요제가 지금 끝없는 추락을 지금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수렁에 빠져들어가고 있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어, 뉴스장터가 대학가요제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요. 이 시간대가 어, 지금 티비조선이 준비하고 있는 미스터트롯 시즌 쓰리가 하는 그 시간대에 사전에 하는 그 오디션 프로그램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시간대에 이렇게 시청률이 낮은 것은 미스터트롯 시즌 쓰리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미스터트롯 시즌 쓰리 같은 경우는 이제 엠비엔과 지금 경쟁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지 않습니까? 현역가왕 시즌 투하고 이제 치열한 경쟁이 예고되고 있는 상황에 사전 오디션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대학가요제가 어, 이 끝나고 이 시간대에 하는 미스터트롯 시즌 쓰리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 시청률, 화제성, 관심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어제 방송 같은 경우는요, 어, 이 라운드의 연합 미션하고 그리고 삼 라운드의 선곡 맛, 맛교환전이라고 이렇게 하는데, 이게 뭐냐면요, 이 본인이 선곡을 해요. 그리고 이제 같은 그 유의 어떤 그 팀이 본인이 선곡을 하고 그 본인이 그 노래를 부를 줄 알고 선곡을 해, 하고 이 선곡을 맞교환하는 거예요. 상대방에게 주는 거예요. 그래서 선곡 맞교환전으로 진행이 되고 일 대일 데스매치예요. 한 팀이 떨어져야 돼요. 이게 삼 라운드거든요. 선곡 맞교환전으로 진행이 됐는데, 그러니까 일 대일 데스매치이기 때문에 재미있어요. 한 사람이 꼭 떨어져야 되는데, 어제 방송에서 가장 치열한 대결을 펼친 게 이 두 팀이에요. 여기 보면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현팀하고 오래된 친구 이, 이 무대하고 더티슈의 왜 그래 이 대결, 이 그룹의 대결이 가장 치열한 대결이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심사위원들이 심사를 거부한 거예요. 이거는 한 사람을, 한 팀을 선정하기가 어렵다. 둘 다 다 너무 잘했기 때문에 한 팀을 이 선정해서 다음 라운드에 올라가게 하는 거는 우리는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심사위원들 입장이고, 제작진은 아니다. 일 대일 데스매치이기 때문에 반드시 한 팀을 떨어뜨려야 된다. 이 충돌을 했거든요. 결과는 어떻게 됐냐면 두 팀이 다 다음 라운드에 올라간 거예요. 지금 이 부분이 이제 회의를 하는 모습인데 그 정도로 멋진 무대를 펼친 거예요. 상현팀하고 그리고 더 티슈 팀이 이렇게 오래된 친구하고 어, 여기 뭐죠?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왜 그래? 이 무대가 가장 멋진 무대였고 어, 나름 그 상큼하기도 하고요. 신선하기도 하고 가창력도 뛰어난 그런 무대였는데 어제 방송의 시청률이요. 어, 지난주보다 더 떨어졌어요. 자, 볼게요. 어제 방송의 시청률이요. 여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요. 여기 보이시죠? 티비조선의 대학가요제 일부 이 점 사 퍼센트를 찍었어요. 이 점 사 퍼센트. 지난주 같은 경우에 시청률이 이 점 오 퍼센트였거든요. 더 떨어졌어요. 더 떨어졌어요. 첫 방송 사 점 칠, 그 다음에 더 떨어지고 삼 점 오, 더 떨어지고 이 점 구, 더 떨어지고 오 회 방송은 더 떨어졌어요. 오디션 같은 경우는 앞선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지만요. 이 해를 거듭할수록 더 높아져야 돼요, 시청률이. 그런데도 불구하고 대학가요제 같은 경우는 더 떨어지고 있어요. 거의 수렁으로 빠져들어가고 있다, 이렇게 표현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멋진 무대에 아주 신선하고 상큼한 무대를 꾸미는 대학가요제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이 세간의 관심은, 화제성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어제 방송도 자 이렇게 선곡 맞교환전으로 해서 더티슈의 왜 그래, 유다원의 이런 무대도 있었고요. 어, 추억의 발라드도 있었고요. 오이스터스의 여기 매일매일 기다려 이 무대도 있었고요. 이렇습니다. 이게 이제 어제 오 회 방송의 모습이에요. 자, 이렇게 진행이 돼서 이재엽의 아름다운 이별도 있었고요. 마녀 여행을 떠나다라고 하는 이런 무대도 있었고, 이별 여행도 이렇게 있었고요. 어, Don't Cry는 이제 지난주에 있었던 방송이고, 이렇게 멋진 무대가 꾸며졌는데도 불구하고 어, 티비조선의 대학가요제에 대한 관심과 화제는 계속해서 더 떨어지고 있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어요. 그 중에서 어제 방송 중에서 가장 관심을 끌었던 그 무대는 더티슈와 상현의 이 무대인데, 이 무대에서는 심사위원들이 심사를 거부할 정도로 한 팀만은 고르기는 어렵다, 그런 식으로 심사하지 못한다, 제작진도 안 된다. 일 대일 데스매치이기 때문에 한 팀은 반드시 떨어뜨려야 된다 라고 충돌을 했는데 결과는 두 팀이 모두 다음 라운드에 올라가는 그런 결과가 됐어요. 그러니까 멋진 무대를 꾸몄다는 그런, 음, 결과인데도 불구하고 어제 방송의 시청률은 지난주보다 더 떨어져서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어요. 어제 방송의 시청률은 이 점 사 퍼센트로 지난주에 이 점 오 퍼센트보다 조금 더 떨어졌어요. 영 점 일 퍼센트 포인트가 더 떨어졌어요. 이게 지금 대학 가요제의, 어, 인기의 현 주소예요. 화제의 현 주소예요. 재미가 없다는 얘기예요. 관심이 없다는 얘기예요. 화제가 떨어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시청률이 계속 떨어지고 있는 것이 티비조선의 대학가요제인데, 뉴스장터가 이 대학가요제 이런, 어, 지금, 어, 화제성이 떨어지고 있는, 인기가 계속 떨어지고 있는 이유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 시간대에, 어, 티비조선의 미스터트롯 시즌 쓰리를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이 대학가요제가 이, 어, 미스터트롯 시즌 쓰리의 전주곡일 수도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서 과연, 어, 대학가요제가 인기를 끌 수 있을까 하는 부분에 관심이 있어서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어제 방송도 나름 참신하고 신선하고, 어, 가창력 있는 무대를 꾸몄는데도 불구하고 결과는 그동안의 오 회 방송 중에 최저다. 계속해서 시청률이 떨어지고 있다. 대학가요제가 수렁에 빠져들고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 결과가 나온 거예요. 안타깝습니다. 정말 안타깝습니다. 이렇게, 어, 시청률이 낮으면요, 이 참가자들이 결승전에 올라가고 이, 이 뭐죠? 어, 일 위가 되더라도 그 이후에, 어, 인기를 끌기가 어려운 상황이 되거든요. 모르겠어요. 티비조선이 이제 후속 예능으로 이들을 데리고 뭐 전국투어 콘서트를 한다든가 또 후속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계속해서 이들이 이제 방송에 나올 수 있게 함으로 인해서 인기를 상승시킬 수 있을지 하는 부분은 또 다른 뭐 문제지만은, 어쨌든 어제 방송도 나름 재밌게 진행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어, 이 세간의 관심, 대중의 관심은 없다. 더 떨어지고 있다 하는 소식을 정리 해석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